예, 안녕하세요. 옆에 분하고 다시 한번 크게 인사 한번 해보죠. 새해니까. 안녕하세요. 님이 내 옆에 있어서 나는 행복합니다. 이런 논의로 한번 크게 다시 한번 합니다. 자, 사랑합니다. 예, 반갑습니다. 아, 이렇게 그냥 오늘 굉장히 바쁘신 또 토요일인데도 이렇게 많이 오셔서 아주 반가워요. 우리 이혜정 회장님께서 덕을 많이 쌓으신 거라고 합니다. 근데 그만큼 여러분도 여기 오셔서 삼 대 덕을 쌓으셔서 이 자리에 옵니다. 아무나 못 옵니다. 지나가는 사람. 와다도 겁나서 갑니다. 사실 오늘 저희 저 뭐 좀 이따 제가 뭐 끝까지는 못 있을 것 같은데 오늘 제이십육 대 한국문인협회 이사장 개편 날입니다. 그래서 지금 뭐 한 반 정도는 됐는데 문여치 이사장이 좀 유력히 지금 뭐 되고 있습니다. 그리고, 어, 소설 분과는 뭐 김선주님이 확실시 됐고 아동부, 아동분과도 오순택 씨님이 좀 확실시 되는 것 같아요. 아직 뭐 발표는 아닙니다. 제가 중간에 있다가 와서 조금만 뭐 이렇게 드립니다. 하여간 여러분 올 새해에 뜻하시는 일 모두 이루시고 복 많이 받으시기 바랍니다. 우리가 살아가면서 어느 사람을 만나느냐, 누굴 만나느냐 해서 우리가 인생이 살맛이 나고 향기도 납니다. 근데 여러분 보니까 굉장히 향기가 나고 행복할 수 있습니다. 예, 맞습니다. 그러니까 누굴 만나느냐에 대해서 우리가 인생이 아주 멋있게 행복하게 향기롭게 살 수 있습니다. 근데 여기 오신 분들은 다 아주 복 많이 받으신 거 다 삼 대 이상 덕을 쌓으신 분들입니다. 뭐 긴 얘기 못하고 하여간 여러분 한 분 한 분 다 사랑하고 우리 이혜정 회장 아주 대단하십니다. 그리고 오늘 다 알고 계시겠지만은 이 발기인대는 남자만 하는 게 아닙니다. 여자분들도 이 발기인 돼가지고 <laughs> 그래서 오늘 발기인 돼서 오늘 뜻이 굉장히 깊습니다. 일월 삼십일일. 예, 그래서 오늘 여러분 한 분 한 분이 다 앞으로의 이 나라를 짊어지고 가실 분들입니다. 이 시낭송이로 이 사회를 그리고 대한민국을 향기롭게 멋있게 꾸겨 나가기 바랍니다. 고맙습니다. 복 많이 받으세요.